안녕하세요, 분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지금 이, 이렇게 호두과자도 하나 맛있게 먹으면서 <laughs> 졸음을 쫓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지금 대구를 내려가고 있어요. 신세계백화점 대구점 오늘 철수를 하러 제가 내려갑니다. 아, 오늘 초부터 저한테는 굉장히 어떤 문득문득 일을 하다가도, 아, 과연 신세계 대구점을 철수가 되게 될까? 우리가 철수의 그 범주에 들게 될까? 분홍공주가? 모든 이제 얘기들이 왔다 갔다 했어요. 음, 철수를 한다, 분홍공주는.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된다. 그래서 최선을 다했거든요.
약 팔백 미터 앞 평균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으로 진행입니다.
<laughs> 철수의 그 범주에 안 들어가기 위해서. 근데 결국은 철수를 하게 됩니다. 에프더블유 개편으로 인해서, 예, 저희가 오 년의 대장정의 막을 내리면서 이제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에서는 분홍공주가 오늘부로 이제 철수를 하게 됩니다. 대구점을 처음 분홍공주가 들어가게 된 거는 사실, 음, 그때 우연찮게 잠깐의 텀이 있다. 요 자리가 개편 전에 한 달만 분홍공주가 와서 팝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내려갔다가 자리를 거기서 굳히게 됐습니다. 오 년 동안. 어찌 보면 참 대견하기도 하고 진짜 대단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더 십 년이고 있었으면 좋겠지만 백화점이라는 데는 어쨌든 새로운 시즌을 맞으면 개편도 해야 되고 새로운 브랜드 또 새로운 아이템들을 자꾸자꾸 바꿔줘야 되니까, 어, 제가 이해는 합니다. 이해는 하지만 굉장히 지금 마음이 <laughs> 서운합니다. 그 서운한 것 중에서는 사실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이 분홍공주 처음에 내려갈 때만 해도 한 달? 한 달 이거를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려갔고 크게 이제 의미를 크게 두고 내려가지는 않았지만 가서 한 달에서 연장이 되면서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이 분홍공주 제일 등 매장이었었습니다. 매장은 작지만 그 작은 매장에서 나오는 파워가 대단했어요. 물론 거기서 지금 우리 매장을 오 년 동안 지켜주고 계셨던 매니저님하고 둘째 분의 역량이 그만큼 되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있었겠죠. 어, 어느 순간부터 그냥 그 매장은 저의 분홍공주의 그냥 이력과 명함이 된 거죠. 어디를 가게 되면, 아, 저희 여기 여기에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에 매장 있어요 라고 하는 게 그냥 저의 이름표가 된 거예요. 저희 분홍공주에. 지금은 이제 그러면서 음, 롯데백화점 요즘은 잠실 또 저한테 큰 이력이 되는 거예요. 롯데백, 월드타워? 롯데 월드타워? 어, 거기에 저희 정규 매장이 있어요. 이게 그냥 어디 가서 제가 명함을 따로 안 내밀어도 그 말 한마디로 우리 분홍공주가 음, 굉장히 어깨에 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매장들이거든요.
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런 매장 중에 하나를 제가 오늘 직접 이제 철수를 하러 내려갑니다. 서운하기도 하고, 어, 올 것이 왔구나. 그리고 또 어, 물론 뭐 매출이라든지 이런 거를 떠나서 우리 분홍공주에 뭐 주어지는 어떤 타격이 있겠죠. 매출의 타격도 있고. 그렇지만 그 또 오 년 동안 우리와 호흡을 맞췄던 그분들을 아, 여기서 이렇게 종료해야 되는 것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혹시 내가 뭘 잘못하고 내가 능력이 없어서 이 매장을 계속 유지를 못한 거는 아닐까, 분홍공주가 좀 부족해서 이랬던 거는 아닐까, 그래서 내가 그분들을 좀 끝까지 지켜드리지 못하는 거는 아닐까라는 또 그런 마음도 한편으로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좀 마음이 계속 무거웠었어요. 근데 올 것이 왔고 마무리는 어쨌든 해야 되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는 것도, 마지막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직접 내려가서, 어, 분홍공주 간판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어, 모든 거에는 명암이 있기 마련이죠. 신나서 어디서 팝업 스토어 분홍공주 새로 오픈한다 그러면 막 저희가 신나서 가가지고 막 준비하고 오픈하고 오프닝하는 그 사진 찍고 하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철수를 하는 경우도 많죠. 뭐, 예, 오픈을 했으면 분명히 철수가 있기 마련이에요. 이럴 때에는 마음이 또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아요. 음, 그런 것들을 모두 넘어서서 이제 오늘은 가서, 어, 매니저님하고 우리 이제 같이 지금까지 우리 열심히 해왔고, 예, 앞으로 또 우리가 어떻게 어느 쪽으로 다시 또 인연이 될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마무리, 또 매장 깔끔하게 또 마무리 요렇게 짓고 오늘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에서 어, 영상을 다시 또 켜도록 하고, 저에게는 진짜 신세계백화점 대구점이 우리 분홍공주에게는 큰 영광이었어요. 진짜 영광이었고 더할, 더할 나위 없이 진짜 어, 황송한 생각도 들었고, 사실 보잘것없는 이런 액세서리 브랜드를 그래도 어, 상위 랭킹에 들어있는 이런 점에서 오 년 동안이나 우리를 그래도 이렇게 보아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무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강남점에 들어가게 되면은 더한 영광이겠죠. <laughs> 이제 그런 때를 위해서 저도 또 더 브랜드력을 앞으로 더 다지고 키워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꼭 다음에는 강남점에서, 신세계백화점 강남점에서 한번 뵐 수 있도록 제가 더, 어, 오늘 마무리 잘하고 브랜드력을 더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두과자를 먹으면서 제가 한번 더 충전을 해서, 어, 이렇게 보세요. 이제 아직은, 음, 가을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가을의 길목으로 들어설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쓸쓸하기도 하고 기온도 서늘해지고 고속도로는 월요일이라 그런지 네, 그냥, 그냥 저냥 가고 있어요. <laughs> 제 마음처럼 그냥 저냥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매장에서 간판 내릴 때 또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오- 지금 대구점에 도착했거든요. 오늘 분홍공주 이제 마지막 영업하는 날이라서 제가 철수를 하러 네, 고속도로를 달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요렇게 헤어핀도 있고 헤어밴드도 있고, 네, 여기 지금 카운터에 네, 요렇게 예쁜 가방도 있었는데요. 오늘 이제 여기를 저희가 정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매장을 정리할 때는 아쉬운 마음이 크거든요. 아, 우리 매니저님 너무 열심히 하셨네. 우리 특허증도 막 여기다가 놓고 지금 영업을 하셨었나 봐요. 네, 굉장히 치열하게 영업을 하셨었죠. 자, 요렇게 마지막 이제 신세계백화점 대구점 분홍공주 마지막 매장입니다. 오늘 여기 위에 있다가 간판을 저희가 이제 직접 내려봐야 돼요. 이렇게 <laughs> 핑크 프린세스라고 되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철수하시는 기사님이 오시면 이제 집기도 다 조립을 풀어서 저희가 본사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철수가 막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조금 있다가 본격적인 철수에 한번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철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일단 집기를 하나 저희가 떼어냈고요. 아, 여기 카운터는 지금 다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보세요. 여기 지금 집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집기를 패킹하고 있어요. 이 집기를 지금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다시 본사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쓸 수 있는 방도를 저희가 강구를 하려고요. 여기 지금 이제 분홍공주 간판이 조금 있으면 이제 내려지게 되고 불은 벌써 꺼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신없죠? 이 정신없는 와중에 네. 오늘 여기 개편이 있어가지고 백화점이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왜요, 소장님 지금 일, 잃으셨어요? 할 일을 잃으셨어요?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쉽다.